반갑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응원단 응원단장 김상헌 그리고 블루팅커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선수 세 명의 응원가와 함께 배워볼 텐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음악에 맞춰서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삼성의 조민성, 조민성, 조민성. 삼성의 조민성, 조민성, 삼성의 조민성, 조민성, 조민성. 삼성의 조민성, 조민성. 삼성 김태훈 워어우어 안타 김태훈 워어우어 삼성 김태훈 워어우어 홈런 김태훈 워어우어 삼성 김태훈 워어우어 안타 김태훈 워어우어 삼성 김태훈 워어우어 홈런 김태훈 워어우어. 삼성의 김재상 안타 날려버려라. 삼성 김재상 오 삼성의 김재상 안타 날려버려라. 삼성 김재상 화이팅. 삼성의 김재상 안타 날려버려라. 삼성 김재상 오 삼성의 김재상 안타 날려버려라. 삼성 김재상 화이팅.